오늘 사 일차, 사 일차, 사 일차 마감 저녁이다. 안 하려고 했는데 방금 직전까지 자고 일어나다 침대에서 그래도 해야겠다 싶어갖고 오늘 너무 억울해갖고 사 일차 억울한 일이 있어가지고 힘이 난다. 사 일차 한다이. 사 일차 마감을 못 갈게. 마감을 못. 오늘 내로 편집해서 올릴 수 있을까 모르겠다. 나는 사 일차. 이재명 당대표는 시 사 일차. 시 사 일차 이재명 당대표 간다 이제. 먼저 시작하기 전에 이제 밀고 할게. 까물 수도 있을 것 같아. 정신이 오락가락하니까 까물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한 번 더 불을, 불을 붙여야겠다. 불이 꺼진다. 이제 한 번 더 불을 붙여야 된다. 불이 꺼진. 아, 이재명 당대표님 건강하게 단식 마무리하시고, 동조단식 하시는 분들도 모두 건강하게 단식 마무리하시고, 잼파란도 건강하게 단식 마무리할 수 있게 하시고, 잼파란 구독자님들도 모두 건강하게 단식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음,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 절대로 절대로 무단투기 못하게 호국 영령들이시여 제발 막아주시옵소서. 잼파란은 이런 이런 발언 잘 안 하는데 이재명 당대표께서 십사 일 결사반대하시니까 나도 사 일 단식으로 결사반대한다. 이게 엄살 떨면 안 되는데 오늘은 힘이 없으니까 짧게 하고 싶은 말만 글로 쓸게. 이재명 당대표님 그 천막 농성장에서 있는 그 그거 쓸게. 아 진짜 이게 나라냐? 응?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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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냐? 어떻게 국민을 위하지 않고 일본을 위하는 게 이게.
이게, 이게 나라고 대통령이 맞냐? 어? 이게 나라냐? 씨. 욕 나온다, 진짜. 씨. 이재명 당대표님, 제발 건강하게 다시 없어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아, 힘이 없다, 내가. 사 일 만인데, 예전엔 단식 십 일도 했는데, 와, 이 사 일 만인데 힘이 없노. 아, 오늘도 일날락 하는데, 침대에서 일날락 하는데, 넘어질 뻔했다. 어지러워서. 잠만 뿡뿡 자고 싶고, 잠만 뿡뿡 자고 싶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이, 이 영상도 편집해서 올릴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그래도 올려봐야지. 이게 나라냐. 어, 윤석열. 후쿠시마 오염수도 제소, 국제 제소하면 무조건 이긴다는데, 제소도 안 하는 이게 나라냐. 어, 윤석열은 그렇다 치고, 하, 진짜 민주당 박광온이, 원내대표 박광온이, 와, 진짜 검찰 탄핵 반대한다고? 네가 그럴 수가 있나? 어? 넌 니한테도 묻고 싶다. 이게 야당이냐? 어? 네가 야당, 야당 원내대표 맞냐? 하, 진짜 이게 야당이냐? 어떻게 야당, 야당 대표가 십사 일 동안, 어? 십사 일 동안 지금 밖에서 천막을 치고 결사로 반대하고 있는데, 그리고 검찰 소환을 갖다가, 어? 이명박근혜 때부터 오백 번을 넘게 당, 검찰 압수수색 오백 번 넘게 당하고, 윤석열 정부에는 삼백이십오 번 기네스북에 오를 일이다. 이거는 유엔 인권위에 제소할 일이다. 그런데, 그런데 야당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검찰 탄핵을 반대해? 이게, 이게 야당이냐? 이게 야당이야? 이, 이게 야당이야? 와, 진짜. 이게 야당이냐고. 어? 진짜. 이게 야당이냐고. 내가 진짜 묻고 싶다. 이게 나라냐? 진짜. 이거는, 이 나라를 망치는 거는 망치는 건 윤석열뿐만이 아니고 민주당의 수박들 기득권들이야. 기득권이야. 이제는 이거는 기득권과 반기득권이야. 반기득권에 하, 이게 야당이냐 진짜. 박광온 분명히 나 진짜 기억해둔다. 어떻게 검찰 탄핵을 반대해. 이게 야당이냐? 이게 야당이야? 이게 야당이야? 어? 내가 오늘 이 붓글씨를 못 쓰고 이게 못 쓸 것 같았는데 억울해서 너무 화가 나서 분노의 힘으로 나왔었습니다. 이게 나라냐? 이게 야당이냐? 어떻게 당대표가 십사 일을 결사투쟁하고 있는데, 결사투쟁하고 있는데 야당 원내대표라는 사람이 검사 탄핵을 반대해? 이게 나라냐? 어, 어떻게 국민들이 팔십오 퍼센트가 후쿠시마 오염수 반대하고 있는데 대통령이 어, 수산물을 갖다가 수산 가공물을 수입하는 걸 그대로 허용해? 이게 나라냐? 야당 대표가 십사 일 동안 반대, 어, 천막농성을 하고 결사반대하고 있는데 검찰 탄핵을, 검찰 탄핵을 반대하는 원내대표가 있다는 게 이게 야당이냐? 씨. 아, 그래도 이재명 당대표님 건강하시고 백오십만 당원들이 있습니다. 백오십만 당대표가, 당원들이 새로 신규 가입하고 이재명, 이재명 당대표를 지키는 그런 당원들이 있습니다. 힘내시고 끝까지 함께 갑시다. 우리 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함께 갑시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결사반대, 검찰 독재 결사반대, 화이팅! 이재명 당대표 화이팅! 잼파란 화이팅! 잼파란 구독자님들 모두 건강하십시오.